아, my sweetie, you, you are my. 어, 승아야, 아빠가 급하게 어딜 좀 가야 해서. 아니, 승아는 계속 영어 써야지. 아니야, 아니야, 아빠 우는 거 아니야. 어, 금방 볼 거니까 우리 승아 공부 열심히 하고. 아빠 미안해.
한 시간 후에 기자회견 잡아줘요.
회견문은 어떻게 준비할까요?
내가 직접 하자. 잠깐 나갔다 올게요.
제 아내 이름으로 된 차명계좌, 그 돈 전부 송희섭 장관의 비자금입니다. 저는 장관님의 지시로 비자금을 관리하고 있었고 그 자금의 출처는 영일그룹 성영기 회장의 무기명 채권입니다. 장관님이 검사 시절 영일그룹 비자금 사건을 무마시켜준 대가로 받았다고 들었습니다. 그 돈은 현재 삼일회라는 친목단체의 운영자금으로 쓰이고 있습니다.
오원식 보좌관이 자신의 불법 자금 수수 혐의에 관한 그간의 진술을 번복하고 자금의 실소유주가 송희섭 장관이라고 밝혔습니다. 앞서 오 씨는 자신의 아내 명의로 된 계좌를 통해 불법 자금을 수수했으며 송 장관과는 관련이 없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. 그러나 오늘 진술을 통해 해당 계좌의 실소유주가 송희섭 장관이며 자금의 출처는 송영기 회장이라고 진술을.
밥 달라고 줄 서던 놈들이 이제는 똥오줌만 싸제끼고 가네. 소장상하면서 뼈 빠지게 고시 공부해서 여기까지 기어 올라왔는데 인생이 참 한순간이네. 응? 검은 머리 짐승은 함부로 들이는 게 아니라고 했는데 내가 아주 제대로 물렸다.
너무 억울해하지 마십시오. 저와 국민을 배신한 사람은 장관님이십니다. 제가 장관님 퇴임사 써드린다고 그랬죠. 여기 있습니다.
태준아, 끝이라고 생각하지 마라. 내 숨통이 붙어있는 한 이 바닥에서 날 다시 보게 될 거다.